안녕하세요. 한나TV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집 주위에 있는 꽃들을 가지고 꽃차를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들에게도 이 꽃향기가 전달됐으면 좋겠네요. 네, 찔레꽃이에요. 찔레꽃은 봉오리를 따고 또 이제 수술이 노란 거 있잖아요. 그걸 따시면 돼요. 그리고 아카시아도 지금 활짝 폈는데 차를 만들 때는 봉오리를 따는 게 좋아요. 그래서 봉오리를 딸 거예요. 아, 향이 너무너무 좋네요. 와, 이거 작약꽃이에요. 오빠네 밭인데 뿌리는 약을 하고 꽃은 따도 된다고 허락을 받고 꽃을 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를 만들 때는 봉오리를 쓰니까 봉오리를 딸 거예요. 네, 손질할 때는 하루 정도 실온에 놔두면 꽃잎이 펴기가 편하거든요. 그럼 꽃잎을 살살살 피면 펴져요. 그럼 이 수술, 노란 수술을 다 떼어내면 돼요. 요거는 목단꽃이에요. 목단. 안에 요것이 꽃잎들이거든요. 요 꽃잎을 다 펴서 이렇게 피면은 굉장히 탐스럽죠. 네, 다 손질하고 이제 건조시키겠습니다. 네, 다른 꽃들도 건조시키고 이렇게 건조된 것을 후라이팬에 꽃받침 쪽을 구울 거예요. 이렇게 자체 수분으로 익히면서 꽃받침 쪽을 노릇노릇하게 이렇게 굽겠습니다. 향이 고소한 향이 나네요. 찔레 향이 아주 진하게 나네요. 아우, 찔레 향이 납니다. 아우, 좋다. 어디서 이렇게 많이 맡던 냄새인데. 아우, 너무 좋다. 아카시아 향이 나네요. 꽃이 이렇게 들어와서 씹히니까 식감도 좋고요. 향도 나요. 와, 바짝 말린 꽃을 이렇게 따뜻한 물을 부었더니 다시 막 피어나네요. 와, 꽃향기보다는 구수하네요. 꽃향기가 약간 있어요.
이렇게 꽃차를 마시니까 예뻐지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좋다.